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 일부터 구월 십육 일까지의 SK하이닉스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연락처가 보이실 텐데 매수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처럼 구체적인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후 완전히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월 구 일 십육만 이천칠백 원을 바닥으로 기록한 이후 주가는 가파른 반등을 거쳐 구월 십육 일 장중 최고가 삼십오만 사천 원을 터치했죠. 이는 약 백십칠 퍼센트의 상승폭, 무려 육 개월도 안 되는 기간 안에 나온 변화입니다. 현재가도 삼십사만 팔천 원으로 고점 대비 소폭 눌림만 나왔을 뿐 강세 흐름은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퍼센트만 보고 접근하면 위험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 안에 숨겨진 기술적 구조와 수급의 맥점이니까요. 먼저 바닥 구간을 보면 삼월 후반부터 사월 초까지는 극단적인 하락세였습니다. 이평선 전부 역배열, 거래량 위축, 오실레이터 지표 과매도, 전형적인 추세 하락 말기 패턴이었죠. 특히 사월 구 일 주가가 십육만 이천칠백 원까지 밀렸을 때는 백이십일 선 하향 이탈과 장대음봉의 조합이 나오면서 공포가 극대화됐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날을 기점으로 캔들 형태가 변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후 사월 중순까지 양봉과 음봉이 번갈아 등장하면서 매도세와 매수세가 싸우는 모습이 관찰됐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수렴하면서 정배열 전환 준비 구간에 들어갑니다. 이때부터 이미 반전의 씨앗이 뿌려지고 있었던 겁니다. 오월 초 결정적인 신호가 나옵니다. 주가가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이격이 벌어지고 이평선 오, 이십, 육십일 선이 정배열을 완성, 동시에 거래량이 평균 이상으로 증가했죠. 이 구간은 기술적으로 중기 추세 전환에 확신이 생기는 시점입니다. 중요한 건 단기 반등이 아니라 추세 자체가 바뀐다는 증거가 등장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유월 주가는 본격적으로 상승 채널에 진입합니다. 특히 유월 십사 일을 기점으로 백이십일 선까지 뚫고 올라오면서 장기 투자자들까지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후엔 단기 눌림, 급등, 조정, 재급등의 이상적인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이건 그냥 우연이 아니라 기술적 메커니즘이 매우 잘 작동한 흐름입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구간 칠월 십칠 일입니다. 이날은 거래량 구백삼십이만 주 이상이 폭발적으로 터진 날이고요. 차트상에서는 장대양봉과 함께 전고점 돌파, 이후엔 가속도가 붙는 전형적인 강세장 급등 초입 구조입니다. 이 거래량은 이전 한 달 평균 대비 약 이 점 오 배 수준입니다. 단타가 아니라 기관, 외국인 등 주체 있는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확실한 증거죠. 여기서 기술적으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 고점 돌파 시 거래량 동반 여부. 둘째, 캔들 형태와 이격도의 조화 여부. 칠월 십칠 일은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합니다. 오일선 위에서 시작해서 시가 대비 고가 마감, 거래량 동반, 그리고 이십일선과의 적당한 이격으로 과열이 아닌 가속이었기 때문에 당시가 강세장의 두 번째 추세 시작 구간이라는 걸 명확히 알 수 있었던 포인트입니다. 팔월엔 조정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조정은 하락이 아니라 에너지 응축, 즉 눌림목 구간이었습니다. 이십일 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며 횡보 이평선의 기울기는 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 줄면서 하락세가 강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건 강세장 중간에 자주 나타나는 조정 파동이며 기술적으론 flag 패턴 혹은 박스권 수렴이라고도 부르죠. 실제로 팔월 말부터 주가는 다시 강하게 튀어오릅니다. 오일선 재돌파, 이십일선과의 벌어짐, candle body 확장, 그리고 결국 구월 들어서는 급등 구간에 재진입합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구월 십육일 SK하이닉스는 장중 삼십오만 사천 원이라는 새로운 고점을 찍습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상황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오일선과 주가의 이격이 다소 벌어졌고, 둘째, 알에스아이와 stochastic 모두 과열권 진입. 이 말은 즉슨 단기 과열 가능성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하락 신호냐? 절대 아닙니다. 이럴 땐 두 가지 시나리오로 접근해야 하죠. 시나리오 일, 눌림 후 재상승 시나리오. 이, 단기 조정 후 기간 조정. 결국 중요한 건 매물 소화 여부와 이평선 지지력, 그리고 거래량이 줄면서도 주가가 버티는가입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급락이 아니라 눌림 후 수렴이 나온다면 상승 여력은 아직 끝나지 않은 구조입니다. 정리하자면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후 거시적 추세 전환을 시작했고 오이십육, 십, 백이십일선 정배열, 거래량 동반 돌파, 박스권 수렴 이후 재급등, 이 모든 기술적 조건들을 완벽에 가깝게 충족시키며 고점을 갱신해왔습니다. 현재는 단기 과열 신호가 일부 존재하지만 이탈이 아닌 눌림에 가까운 흐름이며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강세 구조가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이 지점에서 무작정 진입하기엔 리스크가 높고 이미 보유 중인 분들은 이익 실현 시점과 재진입 포인트를 잘 설정해야 하죠. 그래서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개별 포트폴리오에 맞는 전략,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선까지 조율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지금 이 화면 그냥 지나치려는 분들 이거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거 그냥 아무 번호 아닙니다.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구독자 전용 정보방이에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유료 정보방에서도 보기 힘든 퀄리티입니다. 자, 먼저 이거 한번 보세요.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구독자 전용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 자, 이게 포인트예요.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고 월 구독료도 없고 가입비도 없어요. 그냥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돼요. 여기 번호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제가 바로 초대드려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느냐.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갑자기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식들, 그중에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감잡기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타이밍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 그거는 그냥 운에 맡기고 투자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정보가 돈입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순한 소문 수준이 아니에요. 직접 시황 분석하고 차트 다 뜯어보고 수급 분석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드리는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지금 세력 매집 구간에 있다. 그러면 제가 그걸 그냥 혼자만 알고 있지 않아요. 구독자분들한테 먼저 알려드려요. 이 주식 지금 물량 정리 들어갔습니다. 눌림목 확인되면 진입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또 밑줄 그을게요. 문자로 급등. 이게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 화면을 보고 어 나도 정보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다면요. 그냥 문자 앱 여시고요. 번호는 어렵지 않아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 내용은 딱 두 글자입니다. 급등 이거 보내주시면 돼요.
따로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바로 확인하고 정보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이런 거 사기 많던데? 맞아요. 요즘 그런 건 많죠. 그런데 제가 운영하는 이 방 여러분한테 돈 요구 안 해요. 입장료 없고 나중에 유료 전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연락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검색 후 동일하게 급등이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용도 적혀 있어요. 밑줄 한 번 더 그을게요. 종목 상담, 종목 추천, 시황 분석, 뉴스 속보. 자, 이게 그냥 단어 나열한 게 아니에요. 전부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이 갑자기 거래대금이 급증했다? 그러면 제가 뉴스보다 더 빠르게 그 원인과 배경까지 분석해서 공유 드려요. 또 어떤 구독자분이 아, 이 주식 지금 물타기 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저는 그냥 예, 아니요로 대답 안 합니다. 그 주식의 거래량, 최근 흐름, 기술적 지지선, 이평선 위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까지 다 분석해서 정말 명확하게 설명드려요. 그냥 추천이 아니라 이유 있는 분석과 판단을 드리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이걸 왜 직접 운영하냐면요. 솔직히 시장 돌아가는 거 보면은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괜찮은 종목 추천은커녕 그냥 유튜브만 보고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선 겁니다. 영상도 찍고 제가 정보방도 운영하면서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는 공유하자, 이 생각으로요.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들을 수 있는 분들 굉장히 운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방 인원 제한이 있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그때 문자라도 보낼 걸 하고 후회하셔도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급등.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바로 정보방 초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안내드릴 거예요. 혹시 아직도 망설이시는 분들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주식시장에서 정보 없이 매매한다는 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하루 만에 계좌 반토막 나기도 하고요. 반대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도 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는 바로 정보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그 정보를 드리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이 그 정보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 단순히 시황 분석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매수 타이밍, 분할 진입 시점, 손절가 설정, 익절 구간 다 안내드립니다. 어디서 사야 하죠? 묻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는 지금 사세요 라고 단순하게 말하지 않아요. 이 구간에서 분할 진입하시고요. 만약 이 지지선 이탈되면 손절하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익절하세요. 네, 이렇게 구체적인 전략까지 다 안내해드립니다. 자, 마무리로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가장 집중하셔야 할 부분 바로 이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문자로 급등. 단 두 가지입니다. 지금 영상 멈추지 마시고요. 문자 먼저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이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결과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 기회를 드리는 건 바로 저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그 준비되신 분 맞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어서 SK하이닉스 주가가 왜 이렇게 올랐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오를 수 있을지 그 배경과 논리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매수 전략이나 보유 중 대응법이 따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개별적으로 포트폴리오 맞춤 전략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SK하이닉스를 둘러싼 가장 큰 이슈는 AI 반도체, 그 중에서도 고대역폭 메모리의 압도적인 수요 증가입니다. 쉽게 말해 AI 산업이 커질수록 SK하이닉스가 웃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엔비디아, AI 반도체 시장의 최전방에 있는 이 회사가 다음 세대 지피유인 에이치이백, 비백 시리즈에 넣을 메모리 공급사로 SK하이닉스를 거의 독점적으로 선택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에이치비엠쓰리와 에이치비엠쓰리 모두 SK하이닉스가 업계 최초 양산 및 기술력 검증을 마쳤고 삼성전자나 마이크론은 아직 대량 납품까지 못 간 상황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매출과 이익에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실적의 구조적 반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적재 허덕이던 SK하이닉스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졌죠. 특히 이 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 흑자 전환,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이익의 원천도 단순 가격 회복이 아니라 고부가가치 메모리 위주로 사업 구조를 완전히 바꾼 결과입니다. 쉽게 말해 예전엔 많이 팔아야 조금 남았는데 지금은 적게 팔아도 수익성이 더 좋아진 체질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이런 체질 개선이 계속된다면 지금의 주가 상승은 단기 급등이 아니라 장기 valuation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정책적 수혜입니다. 한국 정부는 최근 반도체를 국가 전략 산업으로 지정했고 SK하이닉스는 용인 클러스터를 포함한 대규모 시설 투자에 나서고 있습니다. 세제 혜택, 인프라 지원, 알앤디 확대 등 전방위적인 지원이 예정돼 있고 이는 기업의 장기 성장성과 안정성에 대한 시장의 신뢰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 역시 반도체 공급망 확보를 위해 SK하이닉스와 협력하는 분위기죠. 중국 중심의 공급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도 SK하이닉스는 글로벌 고객사들 입장에서 매우 매력적인 파트너입니다. 네 번째는 공급 사이클 전환입니다. 이천이십이에서 또 이천이십삼 년은 공급 과잉, 재고 누적의 시기였지만은 지금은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디디알오, 엘피디디알오엑스, 그리고 에이치비엠까지 모두 생산량이 제한되어 있는데 AI, 서버, 스마트폰 등 모든 분야에서 수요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고 있죠. 특히 에이치비엠은 라인 증설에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기술 진입 장벽이 높기 때문에 쉽게 과잉 공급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가격과 마진 구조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까지가 최근 이슈였다면은 지금부터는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망 포인트는 AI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이제 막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미래 산업이 아닙니다. 이미 각국 정부, 빅테크 기업들이 AI 데이터 센터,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하고 있죠. 그리고 이 흐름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엔비디아 외에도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이 SK하이닉스의 메모리를 주요 공급선으로 검토 중이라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산 능력 확대와 수익성 개선의 연결고리입니다. SK하이닉스는 현재 청주, 이천, 용인 등의 차세대 HBM 중심의 전용 라인을 증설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HBM 수요를 따라갈 수 있는 독점 수준의 생산 능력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이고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제는 공급자 우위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즉, 만들어만 놓으면 팔리는 구조, 더 정확히 말하면 수요가 앞서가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이건 주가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실적이 나오기 전에 시장이 선반영할 수 있는 근거가 되니까요. 세 번째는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 유지 가능성입니다. 삼성전자, 마이크론 모두 HBM 시장에 뛰어들고 있지만 자, SK하이닉스는 이미 에이치비엠쓰리를 안정적으로 공급 가능한 유일한 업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검증된 공급사와 계속 협업하는 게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유리하겠죠. 다만 기술 격차가 좁혀지거나 대체 공급처가 확보되는 경우엔 SK하이닉스의 독점 구조가 흔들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 때문에 향후 일에서 이 년간의 알앤디 집중도와 수율 유지율은 기업의 주가 방향성에 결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정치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특히 중국 리스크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수출 규제, 중국의 방역 조치 등은 SK하이닉스가 중국 내 공장을 운영하는 한 잠재적 리스크로 계속 존재하죠. 하지만 이 역시 대응력이 없지 않습니다. 생산 다변화, 고객사 다변화, 미국 현지 진출 등 SK하이닉스는 이미 대응 시나리오를 구축하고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오히려 고객사 신뢰를 높일 수 있는 기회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SK하이닉스는 일 AI 수요 확대, 이 프리미엄 메모리 독점, 삼 실적 구조 개선, 사 정책 지원, 이 네 가지 요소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단순한 반등이 아닌 구조적 재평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항상 선반영되기 때문에 언제 진입하고 어디서 매도할지를 정해놓는 전략이 매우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쫓아가기보다는 보유 중이라면 이익 실현 타이밍, 관망 중이라면 눌림목 매수 전략 등을 구체적으로 설정할 필요가 있죠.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아마도 지금 주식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실 겁니다. 지금 갖고 있는 종목이 불안한가요? 뭘 사야 할지 모르겠나요? 뉴스는 넘쳐나는데 도대체 어떤 정보가 맞는 건지 모르겠고요. 저도 잘 압니다. 정말 그 마음 너무나 공감됩니다. 저 역시 과거엔 매일같이 정보에 휘둘리고 혼자 판단하다 손절하고 급등하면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고 그런 일들을 수도 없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정보의 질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내 계좌는 늘 제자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뒤로 저는 단 하나에 집중했습니다. 정확한 정보, 실전 전략, 그리고 진짜 실력. 그 결과 지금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고 있고 이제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미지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화면 잘 봐주세요. 영상 보면서 펜으로 하나하나 동그라미 치고 밑줄 그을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오시면 좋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 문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 번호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바로 초대해드립니다. 그 정보방에서는 뭐가 있냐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핵심이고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드리는 백 퍼센트 무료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이 문장 보세요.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 여러분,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정보 제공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요즘 주식 커뮤니티, 단톡방, 리딩방 많습니다. 그런데 들어가 보면 어때요? 무료입니다 해놓고는 며칠 지나면 프리미엄 전환, 관리비, 수수료, 상담 비용 얘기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저희 정보방은 어떤 명목의 비용도 받지 않습니다. 진짜로 무료입니다. 왜냐? 정보는 팔지 않고 나눠야 가치가 있다는 철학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로 이 시장에서 제대로 된 정보를 찾지 못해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정보를 개방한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정보가 오냐고요? 다음 문장으로 가보죠. 주식 기초 교육 제공. 여러분, 주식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기초부터 제대로 배운 사람은 정말 적습니다. 사실 대부분이 감으로 매매하고 감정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면 결국 세력의 밥이 되고 기관의 털기에 휘둘리고 뉴스에 속고 차트에 쏠려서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선 정말 제대로 된 기초 교육을 드립니다. 단타와 스윙의 차이, 추세 분석의 핵심, 수급의 흐름, 시황 보는 법, 보조지표 해석 방법까지 짧고 굵게 그리고 실전 위주로 교육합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도 문의 주셔도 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초가 탄탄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도 스스로 종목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다음은 이 문장입니다. 보유 종목 대응 전략 제공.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손절도 못하고 익절도 못하고 계속 들고만 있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계좌 열 때마다 한숨 나오는 그 종목. 근데 팔자니 올라갈 것 같고 들고 있자니 계속 빠지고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보유만 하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전략이 없다는 겁니다. 계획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저희는 그 종목을 단순히 가지고 있어 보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종목의 수급, 세력 흔적, 뉴스 반응, 기술적 위치, 그리고 시장 흐름과의 상관관계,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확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물타기를 해야 하는 종목인지 오히려 털고 나와야 하는 종목인지 당일로 끊고 스위칭해야 하는 건지 이걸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특히 평단 조절 방법, 기회비용 관리, 심리방어 전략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진짜로 다시 중심을 잡고 투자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 매집주 특별 분석 제공. 여러분, 급등주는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그 뒤엔 세력이 있고 그 전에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 체결 강도, 분봉 흐름 이런 거 다 봐야 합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는 그걸 못 봅니다. 보려고 해도 어렵고 기술적으로 해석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늘 결과만 보고 들어가게 돼요. 근데 저희는 그걸 다 봅니다. 기관 수급 데이터, 외인 매매 패턴, 전일 대비 거래량 변화, 보조지표 이상 신호, 지지선 깨지지 않는 구조, 이런 걸 모두 종합 분석해서 아직 뉴스도 안 나간 급등 후보 종목, 바로 그 세력 매집주를 사전에 포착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이 오늘 들어온다. 이 종목은 이틀에서 삼 일 안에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전략까지 딱 정리해서 드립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이미지에 나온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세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 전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보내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계좌에 변화를 줄 수 있는 시간 지금입니다. 지금이 아니면은 내일도 다음 주도 똑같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환점의 가이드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